오늘은 고구마줄기 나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만약에 고구마 줄기를 사왔는데 똑똑 안 끊어지고 좀 질겨요. 그러면 팔팔 끓는 물에 좀 담궈 놓으면 돼요. 그러면 부들부들해지거든요. 씻어서 물기를 쭉 빼갖고 짜지는 말고요. 먹기 좋은 크기로 좀 잘라줘야 돼요. 나물이니까 그래도 좀 길이가 있어야 돼요. 너무 짤막짤막하면 맛이 없어 보이잖아요. 요 정도로 그냥 대충 나물을 이렇게 놓고요. 요새 대파 좀 다져서 듬뿍 넣으세요. 다진 마늘. 건나물이라서 양념이 많이 들어가야 돼요. 그리고 들기름, 식용유도 한 스푼 넣어주세요. 요 식용유가 들어가서 조물조물하면 고구마 줄거리가 부들부들해지거든요. 그래갖고 다른 거 없어요. 그냥 조물조물 주무르세요. 간은 국간장으로 할 거고요. 모자르는 거는 나중에 소금으로 간을 맞출 거예요. 거기다가 물을 이렇게 부어주세요. 이래갖고 처음에 불에 올려놓고 찌는 듯이 한번 익혀주는 거예요. 뚜껑을 덮고 처음에는 강불로 해주세요. 김이 올라올 때까지. 자, 잠시 기다리면 뚜껑에 김이 생기면서 물방울이 생기잖아요. 그리고 냄새가 아주 맛있게 올라와요. 그럼 뚜껑 한번 열어요. 한번 볶아줘요. 그런 다음에 좀 더 푹 물리고 싶다 그러면요, 거기서 뚜껑을 덮고 불을 조그맣게 하고 뜸 들이듯이 살짝 더 쪄주는 거예요. 좀 전에 생소를 제가 네 숟갈 붓는데 보면 국물이 없죠? 다 퍼졌어요. 그래서 마지막에는 간은 싱겁다 하면 소금으로 간을 맞추시고요. 통깨, 건나물은 꼭 물을 줘서 이렇게 한번 찌듯이 볶아주는 게 팁이에요. 이렇게 꼭 한번 만들어 보세요. 그럼 보들보들하고 양념도 잘 배고 정말 맛있어요. 이제 다 완성되었습니다. 고구마 줄기 나물이 다 완성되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